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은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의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0년 11월 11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8시 14분경이 되었습니다. 리뷰할 종목은 셀트리온 헬스케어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오늘 플러스 5.2% 정도 오른 모습에서 마무리됐고 현재 주가는 95,000원입니다. 그래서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제가 꾸준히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 부분이고, 가장 최근에 리뷰를 진행한 거는 이제 11월 4일 날에 제가 리뷰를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제가 일단 매수에 대한 포인트를 이제 87,400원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 현재 가격이 빠지게 되면서 이런 이제 레벨에서 매수가 체결이 됐고, 그래서 제가 본 이제 매도 레벨 같은 경우에는 이제 96,700원 이제 이런 레벨에서 1차 매도, 그리고 가격 추가적으로 더 올라가게 된다면 이제 108,100원대 이런 레벨에서 매도에 대한 2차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 현재 오늘 레벨에서 이제 제가 말씀드린 이런 레벨에서 정확하게 거의 막 칼같이 정확하게 가격이 이제 빠지게 됐죠. 이런 이제 매도 레벨 맞고, 그래서 이제 1시간 봉 기준으로 보면은 이제 정말 정확하게 제가 딱 칼같이 매도가 딱 진행이 딱 됐죠. 제가 생각해도 좀 깜짝 놀랄 만큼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뭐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익률이 제가 말씀드린 매수 포인트로부터 매도 레벨까지 한 이제 10.64% 정도 이제 수익으로 마무리가 된 그런 종목이고, 제가 봤을 때 가격이 이제 2차 매도 레벨까지 충분히 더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뭐 보여집니다. 뭐 이런 식으로 뭐 충분히 더 진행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뭐 보여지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2차 매도 레벨까지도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 뭐 2차 매도 레벨까지 이제 매도 부분을 한번 보게 된다면은 1차 매도가 한 10%, 2차 매도가 한 23.91% 정도 이제 수익 목표 타겟으로 진행이 될 수 있겠죠. 근데 반드시 이제 분할 매도를 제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항상 수익을 이제 청산을 하면서 진행을 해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가격이 빠질 수 있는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저항 레벨이죠. 그래서 가격이 빠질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충분히 열어둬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매수에 대한 부분도 분할 매수를 진행하는 것처럼 매도에 대한 부분도 분할 매도를 진행을 하셔야 되죠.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이 정도로 짧게 마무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이제 수익이 잘 났다, 이렇게 마무리 해드리면 될 것 같아요. 자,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